들깨를 심으셨다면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그동안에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고 해서 들깨가 많이 웃자란 상태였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이런 해를 본 지가 한 달이 된 것 같아요. 파란 하늘. 그동안 비가 내려갖고 파란 하늘 해 구경을 못했는데 와, 진짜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밭의 작물들도 이런 날씨를 엄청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파릇파릇 잘 크고 있어요. 풀도 잘 커.
<laughs> 풀이 제일 잘 커.
확 다 그냥. 음. 돌아서면 나요. 풀은 돌아서면 난다고. 십 일 전에 칠월이 가기 전에 들깨 해야 될 일 네 가지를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초 작업, 병충해, 순치기, 웃거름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병충해, 진딧물하고 파밤나방 이런 약을 하고 나서 들깨가 너무 좋아졌어요.
한번 봐봐.
이뻐. 들깨 구멍 뚫린 게 귀엽다.
음. 여기 그런 흔적이 여기 있다.
어, 그 전에 이제 먹었던 흔적들, 얘가 방아깨비 같은 애들이 앉아서 또 뜯어먹더라고.
음. 음. 근데 새로 나온 것들은 진짜 너무 깨끗하니 좋다.
그니까
와.
역시 이렇게 방제나 관리를 해줘야 들깨들도 잘 크고 막 그런 것 같아.
응. 음.
그리고 풀도 너무 잘 자랐어.
너무 <laughs> 풀도 너무 잘 자라고 있어.
<laughs> 어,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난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어, 그렇지. 아, 땅이 보이니까 아직도 괜찮아.
응, 응,
이렇게 해갖고 한, 한 뭐 오 일 며칠 후에 다시 이제 풀 작업 한번 해주면은 그때는 아마 마지막 풀 작업이 될 수도 있어요.
응, 응, 응,
그 사이에 이제 얘가 이렇게 우거지니까 어, 풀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문제될 일이 없는데, 지금 이제 칠월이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줘, 해줘야 될 거, 들깨가 평균 이하로 안 자란다 그러면 이제 웃거름 주는 거 하고, 또 하나는 이거는 필히 해줘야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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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라주는 거, 순지르기, 순치기, 이걸 해줘야 돼요.
응,
지난번 영상에서는 십 일 전에는 어, 이 들깨가 무릎이 아니고 거의 발목 위에 요만큼 올라왔었어요.
응, 응, 응.
십 일 사이에.
무릎이가 뭐예요? 거의 허, 내, 나는 허리까지 올라온 것도 있더라.
어. 그래서 오늘은 들깨 순치기를 하는 날입니다. 날씨가 그동안 그 해가 없고 계속 비가 오다 보니까 들깨 생육 상태가 작은 애도 있고 이만큼 큰 애들이 있어요.
응, 응.
잘난 놈이 있고 못난 놈이 있듯이 보면은 해를 못 봐서 그런지 이렇게 절간들이 많이 길어요.
엄청 길다. 거의 한 뼘 돼가네.
음, 절간이 짧아서 겨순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제 그 깨방, 깨씨, 깨꼬투리를 많이 다는데 이 절간들이 길어져 갖고 음, 이게 또 날씨 탓인 것 같아요.
응, 응. 그러게.
날씨 탓.
음,
이럴 때는 순치기를 얘랑 얘랑 좀 다르게 해줘야 돼.
오, 그래?
어.
어떻게 다르게 해줘야 되는데?
봐봐봐.
응,
얘는 키가 작은 애들,
응.
똑같은 애들인데 이 절간 길이도 달라. 그죠? 엄청 많이 다르잖아.
그래, 이렇게 하면 얘는 키 작은 애는 절반이 한 이 정도 되고, 이만큼 정도 되고, 좀 차이가 나긴 하네.
응. 응.
키에 따라서.
응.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애들은 얘가 그냥 다니면서 가위나 손으로 그냥 위에만 모가지만 꺾어줘, 이렇게.
응, 응, 음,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자라.
음, 음, 음,
얘가 자라. 자라서 또 여기에서도 곁순이 있는 곁가지가 나오고, 그래서 이게 풍성하게 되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키가 유독 큰 애들이 있어요.
음,
얘네들은 과감히 쳐버려.
음. 아, 그래?
과감히 쳐버려.
과감히?
응. 키만 커. 키만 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응,
이렇게. 자, 키가 비슷하게 자라, 비슷해졌고, 위로 크려고 하는 영양, 영양 성장이 멈추고 이제 겨순이 자라는 생식 성장으로 바뀌어서 겨순이 자라면서 곁가지가 많이 나오는 거지, 이제.
음, 음, 음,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은 얘네들도 많이 자랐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응.
오, <laughs> 비슷, 비슷해졌다. 아, 이렇게 하고 키를 맞추는구나.
어. 어, 그냥 키를 같이 맞춰줘야지. 얘가 키만 크고 얘가 키가 작아.
음,
그러니까 그늘에 가려서 성장 속도가 서로 달라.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밭에, 밭에 따라갖고 작은 놈도 있고 큰 놈도 있지만은 그냥 옆에 주변의 거를 얼추 비슷하게 맞춰줘.
음.
그러면은 자라는 데에 서로 이렇게 그 피해를 안 주고 자기네들끼리 잘 자라는 거죠.
오, 이 크기에 따라서도 이렇게 순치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다르구나. 근데 그거를 그냥 일일이 손으로 꺾기가 좀 힘들다.
그렇지.
응,
그렇게 먹을, 먹을 애들은 이렇게 해도 좋고, 또 하나는 그냥 낫으로 내가 지금 꺾은 여기 자른 높이, 그 자른 높이를 낫으로 갖다가 이렇게 잘라도 돼.
어, 응, 응,
그냥 여기를 이렇게 툭 쳐. 이렇게.
음, 치고 다니는구나.
어. 그러면은 얘는 주워서 먹어.
어, 지금 너무 깨끗해가지고 버리기 아까워.
응. 응. 여기 두 개를 쳐버려, 이렇게.
어, 쳐놓으면 내가 주스로 다닐게.
이렇게. 그죠? 응.
어,
동네 어르신들은 그냥 사정없이 막 쳐버리더라고.
응. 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날씨가 흐리고 비가 많이 오니까 막 웃자란 애들이 많으니까 그냥 사정없이 치더라고.
응, 응, 응. 어떻게 치는데?
여기 잡아서 막 이렇게 쳐버려. 이렇게.
어, 아까운데 그렇게 쳐도 되는 거야?
응. 응. 그러면은 이제 이런 데서 순이 나오지. 이런 데서 이렇게.
음, 어, 안 될 것 같은데 막 해버리네.
응. 뭐 이렇게 우리는 소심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해.
어.
<laughs> 근데 이게 나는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어르신들 안 그러시더라고. 그 다년간의 농사 경험, 노하우 그런 것들 때문에 어우 그냥 인정사정 없이 막 하시더라고.
와. 어. 어. 그래도 되니까 하시겠지?
예. 그러지. 근데 나는 정서상 나는 이런 게 좋더라고.
<laughs>
막 이, 이 쳐버리면은 대가리가 막 이런 데가 막 잘려나가는 것 같아.
응. 아까워?
어, 아까워.
<laughs>
그렇지 않아?
그지, 아깝지. 근데 옆에서 또 나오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응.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언제 하냐 이거지.
그래.
어, 넓은 밭은 낫 말고 예초기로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위로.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저희 같이 이제 소규모 밭은 손으로나 아니면 낫으로나 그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작년, 작년에 저희는 이게 손으로도 꺾기도 하고 가위로 자르기도 하고, 이제 나머지 뭐 대부분의 밭은 낫으로 갖다 위에 순을 이렇게 다 쳤습니다.
응. 근데 지금 순치기를 해야 된다고 초반에 말을 했는데 다 안 해도 되는 거잖아, 순치기를.
음. 순치기를 다 안 해도 되죠.
응, 응,
다. 이런 데를 보면 아직 자랄지 않은 애들이 있어. 어, 이런 데는 좀 더 다 넣어뒀다가 더 이제 키가 크고 한 다음에 하고, 이렇게 큰 애들, 이런 애들은 그냥 이렇게 순치기 이런 애들 하는 거죠, 이렇게.
음, 음, 음. 그러면 순치기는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아, 순치기는 최소 한 번, 많이 두 번.
음, 두 번?
어.
두 번은 그럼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 거야?
작년 경험상으로 팔월 중순.
응. 팔월 중순. 그 이후에는 꼬투리가 생기나?
그 이후에는 이제 그 꽃이 필 준비도 하고 있고, 가지를 치고 나면은 이, 이 새순이 올라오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져.
응.
날씨가 이제 점점 서늘해져 갖고.
응.
그래서 늦어도 팔월 중순에는 이 차 순치기를 마무리를 해주는 게 깨가 열매를 맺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작년에 경험을 그렇게 했습니다.
와.
작년보다 올해 순치기 하는 게 한 일주일 정도 늦었어요. 날씨 탓도 있고 심는 시기도 작년보다 조금 늦게 심었거든요.
응. 아, 그래? 음. 그러면 순치기를 올해는 한 번만 해도 끝날 수도 있겠네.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칠월이 가기 전 지금 오늘 순치기를 하고 나면 팔월 십일 넘어서 성장 속도를 보고 성장 상태를 보고 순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판단해 갖고 그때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순치기 하면서 이렇게 병충해 있으면 약 한 번 더 해야 되는 건가?
자, 이제 병충해를 하신 분들은 지금은 병충해 걱정이 없어요, 거의.
어. 음,
근데 병충해를 안 했다 그러면은 분명히 요 이파리가 오글오글오글해지거나 이렇게 벌레가 갉아먹은 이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개, 개체수가 많다. 그럴 때는 진딧물 약이라든가 파밤나방 이런 약을 해주면은 깨가 자라는 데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죠. 이파리가 생명이야.
음.
들깨를 심으셨다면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그동안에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고 해서 들깨가 많이 웃자란 상태였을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과감하게 잘라주고 곁순을 받아서 곁순에서도 다시 또 가지가 뻗을 수 있도록 영양성장을 멈추고 생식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면은 올가을 깨를 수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깨 향이 엄청 좋아요. 이 좋은 향을 그대로 가져가서 집에서 잘 볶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